여러분은 미니 쓰리 프로가 비행 중에 장애물이 나타나면 레이더에 표시해주는 기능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오늘은 미니 쓰리 프로의 레이더에 장애물을 표시하는 방법과 레이더 화면 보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레이더가 안 나타난다는 분이 가끔 계시는데요. 먼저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 지도가 나타납니다. 이 지도를 터치하면 조금 크게 나타나죠? 지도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동그랗게 A처럼 표시되어 있죠? 이것을 누르면 레이더 화면으로 바뀝니다. 저는 편의상 레이더라고 부르는데요. 원래 이 화면은 Attitude Indicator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자세계라고 번역을 합니다. 즉, 드론의 움직이는 모습을 알려준다는 뜻입니다. 자세계는 항공 용어인데요. 조종사에게 피칭과 롤링에 대한 항공기의 자세를 지시해주는 비행 계기를 말하는데 그냥 쉽게 드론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레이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화면만 봐도 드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그냥 레이더라고 부르겠습니다. 먼저 비행 중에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 레이더에 표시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초기 화면에서 점 땡땡땡이를 누릅니다. 안전 메뉴에서 레이더 지도 표시를 활성화시켜줍니다. 활성화가 되면 실시간으로 장애물을 감지하여 레이더에 표시해줍니다. 비행 중에 장애물이 없는 경우는 레이더에는 기본적인 것만 표시됩니다. 화면을 잠깐 살펴보면 중앙에 있는 화살표 모양은 드론이며 드론 앞의 녹색은 드론의 방향을 나타냅니다. 드론 양쪽에 있는 흰 선은 드론의 기울기를 표시해주는데 드론의 좌우 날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흰 선은 드론이 비행할 때 기울어지는 방향에 따라 움직입니다. 즉, 드론이 앞으로 비행할 때는 기체가 앞으로 숙여짐으로 양쪽 흰 선은 앞쪽으로 이동하는데 아시는 바와 같이 미니 쓰리 프로는 hovering할 때 고개를 쳐들고 있죠. 전진을 하면 앞으로 조금 숙이지만 수평이 되어 공기 저항이 가장 적은 상태가 됩니다. 드론이 후진할 때는 기체가 뒤로 기울어지기 때문에 두 개의 선은 드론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드론이 좌로 이동할 때는 기체가 왼쪽으로 기울어짐으로 왼쪽 흰 선이 아래로 내려가고 반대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기체가 오른쪽으로 기울기 때문에 오른쪽 흰 선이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드론이 비행하면서 좌우로 기울어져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마찬가지로 전진 시에는 앞으로 기울고 후진 시에는 뒤로 기울어져 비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지 짐벌이 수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드론이 움직인다는 것을 화면상으로 느끼지 못할 뿐이죠. 그렇다면 드론과 짐벌이 같이 움직이는 에프피브이 모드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드론의 움직임에 따라 짐벌도 같이 움직이니까 보기가 쉽죠. 레이더의 흰 선을 자세히 보시면 드론이 기울어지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H는 홈 포인트 위치를 알려주는 것이며 동그란 파란색은 조종기의 위치, 즉 조종자가 있는 곳을 알려줍니다. N은 북쪽을 표시해주죠. 만약 드론이 장애물에 가까이 다가가면 레이더에 장애물이 황색으로 표시됩니다. 그렇다면 몇 미터까지 장애물에 접근했을 때 황색으로 표시될까요? 장애물에 가까이 접근해 보겠습니다. 장애물이 레이더에 황색으로 표시됩니다. 장애물까지의 거리는 오 미터 정도 됩니다. 드론이 장애물에 아주 가까이 접근하면 황색이 점점 붉은색으로 바뀝니다. 그럼 장애물과의 거리가 어느 정도일 때 붉은색으로 바뀔까요? 약 이 미터까지 접근하자 붉은색으로 바뀝니다. 장애물이 너무 가까이 있다고 경고하는 것이지요. 후진하여 장애물에 접근한 경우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센서를 껐을 때는 어떤지 확인해보죠. 센서를 끄면 경고음은 발생하지 않지만 레이더에는 정상적으로 장애물 표시가 됩니다. 주변에 장애물이 많은 경우는 센서와 레이더를 활성화시킨 후 비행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레이더 화면을 지도로 바꾸고 싶다면 레이더 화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지도 화면을 숨겨서 조종기 화면을 크게 보고 싶다면 왼쪽에 니은 표시 또는 L 표시를 누르시면 됩니다. 비행에 도움이 되는 레이더 화면과 지도를 수시로 불러와서 활용해보세요. 비행 중에 미니 쓰리 프로가 시야에서 안 보일 때는 레이더나 지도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어? 아직도 구독 안 누르셨어요? 미안!